그의 누적 수익은 무려 사십에서 오십억 원에 달한다고 하는데요. 이 모든 것이 어떻게 가능했을까요? 히밥의 이야기는 단순한 수익 공개에 그치지 않습니다. 처음 먹방을 시작했을 때 그의 어머니는 딸의 수익을 받아들이지 않겠다고 했지만 지금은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. 과연 어떤 변화가 있었던 걸까요? 히밥의 성공 스토리와 그 이면에 숨겨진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그가 어떻게 이룬 성공을 엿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궁금증을 자아내는 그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세요. 다음에 흥미로운 세부 사항에 들어가기 전에 꼭 등록, 좋아하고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바로 백육십오만 구독자를 자랑하는 인기 유튜버 히밥의 이야기를 소개할게요. 또한 엠씨들이 누적 수익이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자산관리는 누가 하시나요? 라고 묻자 히밥은 누적만 따지면 사십에서 오십억 원 정도 되지 않을까 싶다 며 자산관리는 내가 한다. 근데 재테크는 잘 못한다 고 솔직하게 답했습니다. 히밥은 또 한 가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전했는데요. 처음 먹방을 시작했을 때 어머니가 딸이 번 돈은 못 쓰겠다 며 반대하셨다고 해요. 하지만 지금은 어머니가 카드를 가져가서 쓰시고 심지어 차도 사셨다고 하니 정말 감동적이네요. 여러분, 히밥의 이야기를 통해 꿈과 열정이 어떻게 현실로 이어질 수 있는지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방송은 오후 여덟 시 이십 분에 방영되니 많은 시청 부탁드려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댓글 섹션을 통해 귀하의 생각을 알려드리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지원 및 최신 정보를 보려면 채널을 구독하세요. 새로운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.